맘마 먹자. 해 뜬다, 해. 해 뜬다. 해 뜬다, 이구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음. 왜, 왜? 가자, 일어나.
지금 여기는 영하 칠 도입니다. 아, 너무 추워. 나오지 말까 하는 생각이 오십일 퍼센트였는데 그냥 눈 질끈 감고 나왔어요. 아, 진짜. 아, 지금 손이 너무 시려서 이렇게 뛰고 있어요.
이제 저는 나와서 집에 식재료 같은 먹을 것들이 다 떨어져서 트레이더스 가서 좀 장 좀 보려고요. 어, 계란이 이런 그람수에 따라서 이렇게 대란, 특란, 왕란이 갈려져 있네. 오, 이거 이게 서울에서 유명한 떡볶이집인데 이게 밀키트로 만들어졌네. 밀칼 네. 이거는 항상 여기 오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얼려놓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먹으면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보자. 여기 게 맛있다고 해서.
결제하실 주문 내역을 확인해 주세요.
뜨거운 커피 하나 올, 내려주세요.
그냥 가져가면 되나요?
이거 가져가시면 삼팔이.
아, 양이 너무 많아, 양이. 이거 세 개 합해서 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 음, 지금은 이따가 있을 모임에서 나눌 말씀을 좀 정리하고 준비하려고요. 카페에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조용히 차 안에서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음, 몇 시야? 멀리까
눈웃음 뒤에 숨어진.
하느라 뒤에서 죽었어.
<laughs>
아니 진짜 멀리 오느라 고생했네.
여기 광장시장에 맞습니다.
딸까베기를 무조건 먹어야 된다. 근데 줄이 진짜 저기까지 섰어.
아, 여기가?
여기 제일 핫하고 제일 유명한
아, 원래 핫한 건 좀 깊은 곳에 있어야 되는데 입구에 있네, 다.
줄 얼마나 섰는 거야? 그니까
맛있겠다.
횟집들이 진짜 많아.
횟집. 바다도 없는데.
그냥 일 인분, 일 인분, 이 인분 세트 그냥 시키면 그냥 술 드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한잔하고 가시는 거야. 너무 좋다. 어,
<laughs> 좋은 거 맞죠? <laughs> 좋은 거 맞죠?
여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
<laughs>
어, 여기다.
아, 여기다. 오.
닫았어!
헐. 아, 여기 갈라 했는데.
닫았어.
다쳤다.
근데 고향 여기가 두 번째 찾아본 데. 여기는 어쩔 수 없다.
아, 여기?
그래서 차선책으로 가야지.
그래요.
수정도 있고. 와, 여기 넷플릭스에 나오셨어?
어? 여기 한국 사람이 없다.
지금 이 가게를 삥 둘러싸서 다 앉으셨는데 한국 사람이 우리, 우리밖에 없어. 젊어서 이런 데에서 와서 좀 데이트 좀 했었어야 되는데.
젊었을 때?
어. 아니 연애 때.
두 개.
만 사천 원 계산만 해드릴게요. 음. 음. 음.
비빔국수예요.
음.
저기 저 뭐냐? 한번 찍어야겠다.
아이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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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음. 너무 맛있다.
아, 여기 이거 먹었어요. 이거 또 문 닫았네. 초장도 부먹 이거 그 피자 불화빵.
피자?
이거 진짜 맛있다는데.
아, 뭐 피자 마시겠죠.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 여기?
응. 조금씩 모두 맛볼 수 있는 세트. 에스엔에스에서 찾아본 게 막 너무 많으니까 이미 한번 왔다 간 것 같아.
아, <laughs> 아, 예.
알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이게 세트는 뭐 약간 일 점 오 인분 느낌?
음, 고수네. 고수와.
아, 그렇지. 괜히 주시는 게 아닐 텐데.
너무 이걸 파는 곳이 많으니까 이걸 먹으면 저긴 어떤 맛일까, 저긴 어떤 맛일까 이것 때문에 그냥 계속 찝찝하다.
아, 그니까.
아, 저기가 더 맛있나?
아, 이게, 이게 가장 맛있는 맛일까?
이런 느낌. 그지, 그지. 맞아, 맞아. 찍어서 그냥 적당히 맛있네. 역, 역전 포장마차에서 파는 떡볶이 맛.
갑자기 생각나는 떡볶이들 있는데 그 약간 야채 하나도 없고 <laughs> 물엿만 많이 나는 그 떡맛.
맞아.
떡볶이 맛.
도락.
아,
먹도락 여행.
응?
식도락 알아?
왜 그것도 상식이에요?
그냥 그것도 다 아는 단어 아니야? 몰라, 식도락?
몰라요. 도시락 반대로 말한 거죠.
아니야.
<laughs> 그렇구나.
도시락이 어떻게 반대의 식도락이야.
<laughs>
맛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 계산해보니까 따로 시키는 거랑 가격이 똑같네. <laughs> 좀 더 싼 줄 알았는데.
마지막 이 인파를 뚫고
난 그럴 때가 있어. 공연 연습이 진짜 잘 안 됐어. 내가 막 마음대로 잘 풀리지 않았어.
먹을 걸로 풀어야 돼요?
집에 가면 아, 입맛이 없. 그냥 아무 그냥 그거에만 뭐 몰두되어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다가 집에 가서 딱 이렇게 해서 막 힘이 빠지는 순간 맵고 맛있는 걸 먹어야지 이게 풀려.
아, 음.
매워야 돼.
아, 맛보단 매운 거다.
아, 맛있는 것도 중요하지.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응.
맛있는 걸 먹어야 하는 날, 뭐 기념일이라든지 그럴 때 찾아간 집이 맛이 없다.
응.
그럼 화가 나요. 근데 평소에는 뭐 상관없어.
돈 아깝지?
그냥 배만 채우자.
맛, 맛없는 걸로 배 채우면
분노에 차요? <laughs>
거기에 쏟은 내 에너지와 돈과 내 배, 이 채워진 내 배와 이게 너무 아까워.
내 돈과. 아, 그것도 좀 이해는 된다.
응.
불신이 있어요. 맛집에 대한 불신이 있어. 맛있겠다. 오, 저기 스벅 저기로 가면 된다.
여기가 전통시장 안에 스타벅스 생긴 두 번째, 두 번째.
오, 어, 여기 있네. 아, 광장시장 그 녹두전 거리를 피하면 한산하네. 오, 일로 와보시오.
어,
어, 오늘 룩 조금 스벅 맞춤이셨네. 응? 룩이 스벅 맞춤이셔.
수박, 수박로.
미끄럼 주의. 사실 여기로 오기 위해 왔다고 해도
아까 먹으면서 진짜 커피가 엄청 땡기는데, 근데 여기선 커피 말고 여기 특별 메뉴가 있어.
응.
와, 들어가. 여기 광장 마켓점은 수익금, 수익금 일부를 여기 지역 사회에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환원한다. 와, 너무 예쁘다.
하나 가져가야겠다.
오.
광장시장 하나 찍어야겠다.
아, 이렇게 찍.
오, Complimentary.
이거 일부러.
그래서 호텔 가면은 it's complimentary, 물에 complimentary 써 있어.
아,
그럼 물 어, 무료다.
이거 나 같은 사람은 가져가지도 못하겠네.
어. 하대.
무료입니다라고 적어주시면.
스타벅스.
아, 여기 적혀있구나.
짠.
오, 여기도 도넛이랑 꽈배기 판다.
오. 광장 마켓 only. 광장 마켓 한정. 골든 만다린 호피지오.
만다린.
실타래.
실타래 같이 생겨서 뭐 실타래야? 했는데 실타래가 맞네요. 북미에서 일 등하고 있는 케이크팝 하는. 오, 교도소 같다.
이거 파, 이런 거 파는 거 처음 봤어. 북미 일 등이라고? 판매량 일 위 케이크 팝이래요.
먹어봐요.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깨물어야 돼.
안 돼요. 저도 먹어야 돼서.
<laughs> 누가 디저트 먹으면서 <laughs> 그렇게.
이거 뭐지?
밤빵, 양갱, 밤빵, 밤빵, 왕밤빵, 왕밤빵 한 일 점 오 배 더 단맛. 동네 사람들 정신 차리세요.
피디님이 한 얘기입니다. 저는 얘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광장, 스타벅스 광장마켓점에만 파는
피지오 뭐였지?
골든 피지오 호프?
비주얼이 약간 주류 같네.
와, 전혀 상상치도 못한 맛이야. 피지오 쿨라임에 불량식품의 단맛이 섞인 느낌이야.
아, 망, 망고 젤리 맛 난다.
그거다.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팔천오백 원 좀 사악한 가격.
불량식품 중에서 분홍색 딸기맛 포도맛에서 반반 잘라서 팔아 그 맛.
응. 알아요, 알아요. 음, 좀 그만 같다.
이거 어 이거 이게 또 띄워주세요.
아시는 분이 쓸, 많을라나? 아, 저 넣어달라고요?
<laughs> 꽈배기 맛집에서 사온 꽈배기. 갓 받았을 때 먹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약간 계피향이 나면서.
오, 계피향이 나는구나.
음. 근데 스벅 외부 음식 반입 되나?
될걸요?
얼마 전에 외부 음식 반입 금지 여기 찢어보면 되나?
근데 보통은 안 갖고 들어오는 게 예의죠, 예의. 아니, 잘 치우고 가면 되지 뭐.
재밌게 맛있게 먹다가 즐기다 갑니다. 여러분 특히 여기 여기 뭐지?
스벅.
스벅 광장마켓 한번 와보시면 분위기도 좋고 이거는 진짜 색다른 sea view, sea view도 볼 수 있어요. Sea view. 아, 오늘 휴일 너무나 잘 보냈습니다.